이거 한번 해볼게요. 드라마, 영화, 남주, 최애캐 이상형 월드컵입니다. 아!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스포 발언이 조금 많다는 거 조심해주세요. 일단 첫 번째, 지붕 뚫고 하이킥의 이지훈님이랑 알고 있지만 박지현. 다행이다. 제가 두 개 다 드라마 봤거든요. 일단 지붕 뚫고 하이킥. 아니, 근데 솔직히 근데 박지현은 너무 어장이 너무 심했어. 송강이도 내 취향이지만 이상형 월드컵이니까 이지훈님이 나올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이지훈님 의사야. <laughs> 다른 사람한테 무관심하고 약간 나한테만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은 이지훈님이요. 서른이지만 열일곱입니다의 동해범님 대 낭만닥터 김사부의 도임, 도인범이요. 도인범! 도인범! 당연히 도인범이죠. 아니, 당연한 거 아니에요? 제가 사실 서른이지만 열일곱입니다를 안 봤어요. 근데 일단 모르겠고 의사. <laughs> 아니 근데 이렇게 보니까 나 되게 자본주의 같잖아. 아니, 그렇다기보다는 다정하다고 해야 되나? 아니 몰라. <laughs> 어, 잠, 어, 잠깐만. 어, 어, 이거, 이거 좀 헷갈리겠다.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안정원이랑 사랑의 불시착의 금운동. 아, 어떡해. 그리고 입에 걸려있지. <laughs> 조용, 조용. 순진하고 귀여운데 북한에 있어. <laughs> 만나려면 북한 가야 되는 거네. 야, 랜덤 연애도 못하네? 야, 왜 자꾸 이제 의사가 이렇게 되지? <gasps> 펜트하우스의 주단태 대 백일의 낭군님의 원득이. 당연히 원득이 아니에요? 당연히 원득이지. 아니, 나 돈 따지는 거 아니라니까. <laughs> 저는 돈을 따지지 않습니다. 여러분, 오해예요. 어? 여러분들 이거 오해야, 오해. 오해요? <laughs> 제 전화 컬러링 있잖아요. 백일의 낭군님 오에스티예요. 여러분 진짜 백일의 낭군님 안 보신 분들 꼭 보세요. 진짜 최고입니다. 피노키오의 최달포랑 하이바이 마마의 조강화. 둘 다 안 봐서 모르겠는데, 아, 근데 내가 기억하기로 피노키오가 거짓말 치면 코가 길어지는 거래. 그래서 나한테 거짓말 딱 걸리면 이렇게 뒤지기 쳐. 그래서 차라리 얘가 낫지 않을까? 아, 차라리. <laughs> 아, 잠깐만, 어떡해. 치즈인더트랩의 백인호 대 낭만닥터 김사부 강동주? 아, 이거 어떡해. 아이, 정말 뭐 이- 다, 다 집어치우고 성격으로 봤을 때 연애하기 좋은 스타일은 강동주가 맞는데 내 이상형은 백인호야. 백인호는 약간 집착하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근데 난 나한테 집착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. 날 애끼고 해준다는 그 표현이 필요해. 그래서 난 이상형이니까 백인호로 하겠습니다. 나 의사 안 골랐다 얘들아.
구해줘의 한상화인데, 아 잠깐만, 서우진 대 한상화? 당연히 서우진 아니에요? 아 이거 제가 두 개 다 봤거든요? 아 에헤 조용 조용. 아니야, 오해야 얘들아. 한상화는 일단 고딩입니다. 고등학생이에요. 여러분들 고등학생이라고요. 철컹철컹입니다. 정신 차리세요. 완전 서우진이 내 이상형의 표본이야 얘들아. 장난기도 엄청 많고 다정한 데다가, 나 의사라서 고르는 거 아니에요. 원래는 제 진짜 완벽한 이상형이 서우진이어가지고. 아이 잠깐만, 결국 의사였다니. 아 봐봐, 이상형 월드컵의 일 위가 서우진이.